이 교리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뭘 중요하냐? 성경이 중요하지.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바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 성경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원하시는 그런 중요한 가치를 모아놓은 것이 교리고 신학입니다. 즉 누구도 교리와 신학을 벗어나서 성경을 볼 수가 없어요. 보이지 않는 질서고 보이지 않는 가치인데 그것을 보이게 만들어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모두는, 저와 여러분 모두는 다 신학적 토대 위에, 교리적 토대 위에, 또한 철학적 사고라는 토대 위에서 우리는 성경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리와 신학이라는 것은 어디 신학교에서나 배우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성경 육십육 권 속에 명확하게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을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바르게 그것을 가르치도록 모아놓은 것이 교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리를 강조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성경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런 어떤 교리적인 내용들을 다룰 때에 함정이 빠지지 말아야 될 것은, 야 이게 뭐가 중요하냐, 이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읽은 말씀의 이 원리와 법칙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의 체계 속에 이미 스며들어 있는 것을, 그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끄집어내어서 언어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인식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것은 뭔가 영적이지 않은 것, 이것은 지식적인 것. 여러분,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 거예요. 바르게 성경을 보지 않고 자기 멋대로 성경을 읽고 해석하다 보니까 다 자기 복음이에요. 성경이 말하는 것과 비슷한 것도 있지만 어떤 것은 완전 자기식으로 해석하는 그런 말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종교개혁이라는 것을 통해서 얻어낸 그런 원형의 가치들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는 과정들이, 마치 우리 대한민국 마찬가지죠. 대한민국도 건국이라는 이념과 정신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지금 우리가 얼마나 그 건국 이념으로부터, 자유로부터 멀어졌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이 종교개혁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결국 우리가 믿고 있는 지금 이 신앙의 토대를 바로 세운 것이 종교개혁인데, 왜 종교개혁을 했는지에 대한 정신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지금 우리가 믿는 것도 맹신이 아니라 바르게 믿을 수 있다라는 그런 측면으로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